멤버십 안내사항입니다. 맥형TV 멤버십 회원이 되시려면 구독 후 옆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멤버십 회원은 좀 더 특별한 영상을 시청할 수 있으며 카톡과 유선을 통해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맥형이 아침 일찍 KTX를 타고 부산에 왔습니다. 구글과 그리고 부산시가 협업해서 창업을 처음 시작하는 우리 스타트업들을 이렇게 incubating하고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창업을 준비하는 스타트업 회사들은 많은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 부산 창업 카페하고 유라시아 창업 스테이션이 이 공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사업 계획서를 쓰고 제품을 개발하고 노무나 세무 관련된 정보들을 좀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그게 다 이 부산시에서 지원해서 무료라고 하니까 이런 정보를 알지 못해서 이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에 또 많은 분들이 지금도 이용을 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께 한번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가시죠. 구글 스타트업 캠퍼스에 왔습니다. 오늘 개소식 현장인데 여기서는 창업하는 분들을 지원을 해주는 그런 공간이거든요. 오늘 개소식 행사 있는데 잠깐 행사 한번 먼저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
창업하기 좋은 도시 부산이 되도록 부산시 스파크랩 구글 포 스타트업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부산 시장님도 오셨어요. 엄청 유명하신 분들 많이 오셔서 그만큼 큰 행사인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
오늘의 이 뜻깊은 첫 걸음을 시작으로 해서 저희는 이 무궁한 잠재력을 지닌 부산의 스타트업들과 혁신의 여정을 계속해서 함께 해 나갈 것입니다.
바로 부산이 앞으로 스타트업 도시, 청년들이 희망을 갖고 창업에 뛰어들 수 있는, 또 그렇게 해서 새로운 벤처기업들이 육성이 되고.
구글이 그 시와 같이 협업해서 젊은이들 창업을 지원해서 이렇게 구글같이 훌륭한 회사로 키우기 위해서 스타트업 회사를 지원, incubating 하는 것들의 기능을 하는 겁니다. 이게 정말 뜻깊고 의미 있는 행사라는 게 느껴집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 채널 창업을 지원하는 그런 소개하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맥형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떤 창업자들에게 어떤 걸 지원하는 건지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So this new space, Be Startup Station, is actually open to all entrepreneurs of Busan and Korea. We wanted this to be a space that was open for everyone, so it's not gated. Anyone can come through those doors and use this space to work, collaborate, network, and we're hoping that out of this space, the next great unicorn comes out of Busan.
아, thank you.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창업을 지원하는 사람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Absolutely. So to all the entrepreneurs of Busan, congratulations on this fantastic new space. This space is for you. So Google for Startups will be with you every step of the way.
The tools and resources you need to get to the next level, please reach out to us because our number one goal is to help you become the next unicorn. Thank you. Good luck, everyone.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곳은 부산 창업 카페라는 곳인데 아직 부산에 살고 있으면서 심지어는 부산에 태어났으면서도 이곳을 몰라서 이용 못하는 창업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부 다 무료로 이용 가능하고 무료로 창업을 지원해 주는 거니까 맥형TV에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거에 매우 흥분되는데 한번 들어가서 같이 알아보고 여러분들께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저는 여기 부산 창업카페 담당자고요. 부산경제진흥원의 김지연이라고 합니다.
정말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네.
일단은 이 공간을 한번 어떠한 공간인지.
부산에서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거나 창업을 하신 창업기업 분들께서 다 언제든 이용을 하셔도 되는 공간이고요.
네. 네.
저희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은 기본적인 창업 정보 제공한다든지 또 창업 교육이나 전문가 컨설팅, 창업 네트워킹 같은 창업 지원 프로그램 이제 운영하고 있는 그런 시설입니다.
네네. 창업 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교육의 일정이 주어지나요? 아니면은 뭐 상시적으로 이렇게 있는 건가요?
저희가 교육은 상시로는 진행을 하지는 않고요. 그래도 월에 한 번이라든지 정기적으로는 진행을 하려고 하고 그때그때 이제 주제도 계속 바뀌고 저희 부산 창업카페 검색하시면 되고
아, 그런 건 어디서 확인이 가능하죠? 아, 예약을 해서 오는 공간인가요?
오픈 공간은 저희 운영 시간 9시부터 6시까지 평일날 언제든지 오셔도 되고요.
네. 네. 음.
저기 미팅룸 같은 경우에는 미리 쓰고 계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아, 미팅룸도 예약을 해야 되고 이 오픈된 공간도.
여기는 언제든지 오셔도 괜찮아요.
아, 그래요?
근데 행사 같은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오시기 전에 전화 한 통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전화번호는 띄워드릴게요.
여기에? 네, 띄워주시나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은 어떠한 것들을 이 공간에서 알려주는 거죠?
만약에 방문하시거나 전화로 상담을 희망하시면은 궁금하신 부분들 기본적인 상담은 저희가 해드리고 있고 조금 더 전문적이거나 아니면 디테일한 애로사항이 있으시면은 이제 해당 분야 전문가를 소개시켜 드려서 직접 1대1로 상담 받으실 수 있게.
네. 보니까 아까 저렇게 11월 일정표를 제가 먼저 와서 잠깐 봤는데 이렇게 멘토가 있고 멘티가 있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리고 멘토는 이제 컨설팅을 도와주는 분이 멘토가 되고 멘티는 이렇게 창업을 처음에 몰라서 신청하는 분들이 멘티가 되는 거 맞죠?
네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멘토가 뭐 다양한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게 어떤 분들이 있는지.
분야별로 저희가 있고요. 투자 쪽에 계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사업계획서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노무사, 법무사님, 세무사님 요렇게도 있고요.
아,
그래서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은 저희가 이제 내용 읽어보고 제일 적합한 분을 이제 바로 매칭을 시켜 드릴 거예요.
유료로 하는 건가요?
아니요, 무료고요. 여기 있는 시설 이용도 다 무료고 컨설팅 받아보시는 것도 무료인데 이제 한 분당 연에 2회까지 이렇게 지원.
아, 제한이 되어 있어요.
다른 분들도 계시니까.
그렇죠. 아까 말씀 듣기로는 1년에 거의 한 1,000명 정도 이렇게 이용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요거 보시고 많이 여기로 찾아오셨으면 좋겠어요.
아, 끝으로 이 공간은 어떤 분들이 이용하면 정말 도움이 된다라는 것들을 좀 한번 찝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창업 준비 중인 예비 창업자분들께서 오시면은 뭐 다양한 창업 정보도 들으실 수 있고 또 앞서 말씀드렸던 교육이나 컨설팅 이런 것들도 저희가 지원이 되니까 그런 거 찾아서 이제 다 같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여러분들 정부에서 하는 거니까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도움받아서 안정된 창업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공간은 그냥 누구나 이용을 가능한 건가요?
유라시아 플랫폼 자체가 이제 오픈 스페이스라고 해가지고 시민들한테 이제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고요.
네.
특히 저희 유라시아 창업 스테이션 같은 경우는 어떤 점이 좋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서울의 이제 VC들과 이제 부산에 있는 이제 작은 기업들이 이제 뭐 미팅을 하는데 만약에 작은 이제 창업 기업들이 위치가 이제 해운대에 있다.
네네. 네. 아,
그러니까 만약에 VC들이 서울에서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부산역에 오고 부산에서 또 해운대까지 가고 라면 이동 시간 하는데 다 시간이 다 소비가 되거든요.
어, 아, 부산역에서. 그렇죠. 네. 음,
근데 만약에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셔서 여기서 좀 미팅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희 뭐 스페이스가 있으니까 그쪽에서 이제 미팅을 할 수 있게끔.
음, 어. 이렇게 이제 칸칸이 있는데 이 공간에서 뭐 VC 투자자들 이렇게 만나서 미팅을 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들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부산역에서 지금까지 부산 창업 카페와 그리고 유라시아 창업 스테이션 이렇게 한번 소개해 봤는데요. 창업을 준비하거나 그리고 시작하고 계시는 분들 적극적으로 많이 활용하고 이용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부산역에서 창업의 맥을 짚어준 맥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맥형TV와 비스타TV가 창업을 준비하는 사람들께 도움을 주고자 콜라보해서 제작되었습니다. 창업이나 기관 지원 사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비스타TV에 들어가서 구독하셔서 많은 정보 확인하시고, 비스타TV에서 구독자 대상으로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1등에게는 갤럭시 워치 30만원 상당의 사은품도 제공하고 이 외에 다양한 사은품들 제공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좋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 많은 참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